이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경남 도립대학 두 곳의 허술한 관리가 잇따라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도립거창대학은 부적격자를 겸임교수로 채용한 사실이 경상남도 감사에서 드러났는데요. 도립남해대학도 최근 한 졸업생이 부실한 학사 운영에 문제를 제기하자 총장이 직접 사과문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박기원 기자입니다.
도립거창대학이 자연과학계열 한 학과에 겸임교수를 뽑겠다며 채용 공고를 낸 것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채용 공고에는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 등 증명 서류를 내지 않으면 경력 인정이 안 된다고 돼 있습니다. 지원자 두 명 가운데 최종 합격한 사람은 A씨. 하지만 A씨는 공고문에서 요구한 증명서를 내지 않은 것으로 경상남도 감사에서 드러났습니다. A씨는 대신 교육청이 발급한 강사 확인서를 제출했는데도 다른 지원자와 같은 점수를 받아 합격한 겁니다. 당시 A씨의 강사 확인서가 증빙 서류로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최종 합격자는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경남도 감사위원회는 판단했습니다. 감사위원회는 또 과거 칠 년 동안 이 대학 시간 강사였던 A씨와 함께 근무했던 교수가 면접 심사위원으로 들어가 공정성도 의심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감사위원회는 거창대학 채용 관계자 세 명을 훈계 처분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 실수로 인해서 인정을 해주다 보니까 점수 착오가 좀 생겨가지고 학과에 교수님 한 분밖에 안 계시다 보니까 그런 면접도 보게 된 겁니다.
도립 남해대학에서는 부실 수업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원격 수업 당시 일부 교수들이 출석을 부당 처리하고 수업 교재도 과거 동영상을 재사용하는 등 수업이 부실했다는 한 졸업생의 민원이 제기된 겁니다. 대학 측은 문제가 제기되자 뒤늦게 총장 명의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답지도 지금 안 낸 사람 있어요. 엘엠에스 상에. 안 낸 사람이 있는데 성적 팔십 점 다 준단 말입니다.
경상남도 감사위원회는 지난 십육 일부터 감사팀을 보내 남해대학의 학사 운영 전반에 대한 추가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기훈입니다.
경상남도와 진주시, 한국토지주택공사와 남동발전 등 경남혁신도시 이전기관 열두 곳이 오늘 도청 서부청사에서 일회용품 없는 경남 만들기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들 기관은 일회용품 사용 대신 다회용기 사용에 앞장서 순환경제 문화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일회용품 없는 경남 만들기는 공공기관을 시작으로 카페와 축제장 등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경상남도의회가 진주시에 있는 도청 서부청사에 지역 민원 상담소를 엽니다. 경남도의회 서부민원상담소는 다음 달부터 도청 서부청사에서 가동되며 서부권 주민과 경남도의회 사이 소통 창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산청군 보건의료원이 지난주 진행한 내과 전문의 채용 면접에서 최종 적임자를 찾지 못해 사 차 모집 공고를 내기로 했습니다. 산청군 보건의료원은 지난해 사월 내과 전문의인 공중보건의가 대체 복무를 마친 뒤 일 년 가까이 후임자를 찾고 있으며 최근 연봉 삼억 육천만 원을 내걸었는데도 지원자가 없어 전국적인 관심을 끌기도 했습니다. 남해군이 영유아 보육과 초등학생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다같이 키움센터 건립을 추진합니다. 남해군은 팔십삼억여 원을 투입해 내년부터 공사를 시작할 예정이며 실내 놀이터와 장난감 도서관, 다목적실 등을 갖춰 이천이십오 년 센터를 완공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